조이 해요. 이 판은 제드라서 감전된 거지 원래 빈망조이 합니다. 그래도 상대에 이즈리얼 있으니까 이길만 해요. 전투사관 나온다는 얘기도 있고 뭐였지? 달콤 쌉쌀 그거 나온다는 얘기도 있던데 조이도 그 정도로 뽑아주겠죠 뭐. 프레스티지 에디션인데. 믿고 있습니다 라이엇. 퀄리티가, 스킨 퀄리티가 갑자기 얘 왜 이렇게 안 무빙하냐? 맞으려고? 오케이, 잘 때렸고. 아하, 방금처럼 저렇게 표창 유도하면 됩니다. 아, 뭐야, 잘못 날렸다. 아씨, 좀 아픈디? W 치고. 요즘은 웬만하면 2렙 때 W가 좋더라고요. 들어오면 스펠 걸면 돼서. 오케이, 잘 때렸어요. 앨리스면 좀 조심해야 돼. 이런 식으로 감전 깔끔하게 터쳐줍니다. 제드 형 정신 못 차려. 아, 나이스 우리 팀 good. 오케이, 감전 안 터졌고. 표창 하나만 피하시면 돼요 저럴 때는. 그리고 이거 빠졌죠. 그러면은 안 무빙 하면서 CS 못 먹게 하고 그림자 빠지면은. 근데 지금 바에게 타이밍이라서 빨리 밀고 올라가겠습니다. 앨리스가 아래쪽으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정글 봐주도록 할게요. 미드 이거 다이브 해도 되긴 하는데. 까비. 그림자도 빠져가지고. 야, 아, 이게 왜 이렇게 되지? 제드가 없었는데? 와, 야, 제드 집 갔다 왔다 심지어. 이거 빼야돼. 나 집 가야 돼. 아, 저거 어떻게 봐줘?
일단 얘 잡았고. 아, 야, 평타. 제발. 나이스. 비벼, 비벼. 아, 그래도 나이스다. 킬 잘 먹었다. 이거는 제가 킬을 잘 먹어서 개꿀입니다. 이건 솔직히 상대가 좀 무리했어요. 리신 잡으려고. 너무 깊게 들어왔어. 조이가 2kill을 먹었으면은 캐리가 10 가능하기 때문에 제드가 가도 안 죽을 것 같긴 한데. 빈틈 보이면 바로 딜교환. 아, nice. Top 잘했다. 아, 감전 터졌으면 잡은 건데. 감전 아까 써가지고 벨트로. 아, 미드 진짜 빡세게 잘 굴리고 있긴 해요. 이렇게 성장 차이 벌리면은 결국 한타 갔을 때 조이 딜 감당을 못해가지고 상대가 결국 게임 이기거든요. 이런 식으로만 하면 됩니다. 아! 아! 아, 그럴 수 있어. 근데 가고 있긴 함. 아이고, 조졌네, 이거. 근데 바드 Q가 자꾸 빗나가네. 들어가시고. 어, 뭐야, 쟤가 왜 맞아? 어? 왜 니가 맞니, 그걸? 조이 유저라면 당연히 알아야 되는. 오, 얘 잡자. 나이스. 조이요? 저도 빈망조이 해요. 이 판은 제드라서 감전된 거지. 원래 빈망조이 합니다. 나이스. 저격수 조이 갑니다. 저격수 조이. 아, 아니면 못 이기더라고. 아, GG. 오랜만에 캐리했다. 나이스. 아, 형님들. 리신형 주자. 오케이. 오, 맞다. 나 승급전이구나. 나이스. 아, 딜량 2등 까비.